아, 이건
그래갖고 가까워서 부사 해먹기 올려.
어? 유튜브에 올려? 아우, 시원하다.
맨발 걷기를 하십니까?
네, 너무 좋아요.
예, 맨발 걷기를 이제 여기서부터 저 아래까지 하면은 맨발 걷기가 뭐가 좋아요?
네. 근데 이거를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요. 실제로 경험해야 아, 이게 좋구나 그걸 느끼지, 안 해본 사람들은 진짜 몰라요, 이거.
예. 그러니까 맨발 걷기를 뭐가 좋으냐? 그러면 물어보지 말고 실제로 맨발로 걸어보라.
저는 한마디로 말하면, 네. 네.
그 말이네.
네. 근데 저는 이거 해보니까 잠이 일단은 너무 잘 자고요.
아, 대단하네. 잠이 잘 오고.
제가 그 땡키 발가락 옆에 굳은 살이 배겨서 저기 예, 제가 정형외과를 갔더니 사진을 찍어 보니까 아, 이 발은 구조상, 근데 그 신발장에 있는 운동화를 다 버리래요.
이거 잡고 가야겠다. 예. 예. 응.
버리고 나서 전부 다 한 10mm 정도
어.
어우, 말 진짜 안 듣네.
크게 신으라 그러더라고요.
어. 아.
그래서 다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굳은 살이 안 없어지는 거예요.
야, 얼마나
그래서 제가 피부과를 갔거든요.
응.
피부과를 갔는데 거기 그 냉동 치료를 해가지고 얼마나 아프던지 그냥 5번 치료를 해야 된다는데 제가 2번 하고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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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파서 그냥 결국은 포기를 했어요.
새끼발가락 때문에 냉동 치료를 했다고? 근데 이제 5번 치료로 가야 하는데 2번만 하고 중지했다.
그 굳은 살 때문에. 응. 응.
왜? 너무 아프니까.
네.
응.
그래서 제가 거기 고분에서 어떤 부부가 그 맨발을 벗고 걷길래 왜 이걸 맨발을 이렇게 걸으세요? 그러니까 잘 물어보셨네요, 저한테. 저는 궁금한 거는 못 참거든요. 그래서 잘 물어봤.
<laughs> 그래서 물어봤구나.
네.